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차트 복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제이엔비 보도록 합니다. 차트가 위와 아래 완전히 갈라진 부분, 그런 부분들이 지지와 저항으로 불리고, 그리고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제이엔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찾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 자리가 중요한 위치가 되겠죠. 신규 상장한 이후에 첫 번째 차트의 시세가 갈리는 구간입니다. 갈리는 구간. 위와 아래가 시세가 완전히 나눠진 거죠. 밑에서 쌍바닥 그리면서 올라오고, 그리고 어디를 돌파하려고, 오늘을 보면은 여기를 돌파하려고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또 여기서 밀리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다는 얘기죠. 결국 거래량은 여기서 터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시장 결정가를 공부를 하시면서 여기서 거래량이 터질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죠. 전고점이라고 하면은 제이엔비의 전고점은 여기 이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이 기준이 되고 전고점이 되고, 이 구간에서 돌파가 일어날 때 매수를 하겠죠. 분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거래량이 터져야 될 구간 절대 모르죠. 일반 투자자분들은 절대로 어디서 거래량이 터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을 보면은 미리 일단 그림을 그리자면은 지지와 저항은 이 자리입니다. 맞죠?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부분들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필요하다. 거래량이 필요하다. 밀리고 밀리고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엔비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구간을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하고 내림으로 이제 분할 매수를 하겠죠. 그러면은 손절 물량들, 손절 물량들은 여기서 뭐 이미 쏟아져 나오고 다시 쏟아져 나오고 다시 쏟아져 나올 겁니다. 또 돌파하면서 쏟아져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받을 구간은 어디겠습니까? 가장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매수 타점을 보게 되면은 여기 이런 구간들이 매수 타점이 되고, 매도 구간 여기 이렇게 이제 매도를 볼 수 있겠죠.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엔비는 이렇게 박스권 나눠 봤고요. 다음 종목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 전고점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전고점, 네, 여기입니다. 찾기 굉장히 쉽죠. 상하방에 대한 박스권 압력값을 갖다가 우리가 쭉 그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 공간에 대한 절대적인 지배력 상당하죠. 전고점이라고 하면은 과거의 차트 그리고 앞으로 나올 차트에 대해서 그 지배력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어디에다 줄을 긋던 뭐 지지와 저항이라 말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도 진짜 지지와 저항은 몇 개 안 되거든요. 켐트로닉스의 오늘자 지지와 저항은 이 부분이다 라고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분봉으로 다시 전환을 해서 어디서 대응을 했어야 되느냐. 앞서서 이제 전고점이 굉장히 쉬웠습니다. 거래량이 터질 구간을 한번 유추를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필요하다. 거래량이 빵, 빵. 아까 제이엔비도 마찬가지. 여기서 거래량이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누군가가 치는 손절 물량에 대해서 자, 요렇게 단타라 그랬죠? 그러면은 이 구간만큼은 정말 짧게 흔들어도 손절 물량이 후룩 빠집니다, 여러분들. 단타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잖아요. 자, 그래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타점으로 매도할 수 있었고, 다시 와, 뷰티풀 아트입니다. 아트 정말 예쁘죠. 정말 예쁘게 물량이 내려오면서 매수, 그리고 아, 슈팅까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타점, 계산하신 타점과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켐트로닉스는 정말 공략하기가 쉬웠던 그런 이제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 좀 무리를 한다고 하면은 삼 차까지, 사 차까지도 가능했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까지는 우리가 예, 너무 적용하지는 말자. 그렇죠? 예, 겸손하게 매매를 합시다. 다음 종목으로 비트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손절에 대한 이제 주의를 많이 해야 되겠죠. 가까운 타점도 좋고 이격도가 좋은 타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몸통이라든가 조금 불리한 입장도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은 뭐 첫 번째 상한가를 보고, 그 다음에 이격도를 보고, 캔들의 모양을 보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조건부를 갖다 붙이는데, 저는 이격도가 좋은 걸 상당히 좀 많이 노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이격도 좁, 좁은 게 만약에 상한가에서 나타난다면은 그건 무조건 그냥 승부해야죠. <laughs> 무조건 그냥 승부를 하는데, 지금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야, 요걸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셨을 때 손절을 무조건 친다. 나는 야, 무조건 손절하겠어. 이 마음을 먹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앞서서 오늘장의 수익이 상당히 좋았거나 최근까지 이제 손, 뭐 손절 없이 굉장히 매매를 잘했거나 그렇게 여유로운 마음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전고점 타점 보겠습니까? 어딥니까? 여기죠. 전고점 타점은 이날 사월 삼일이 됩니다. 사월 삼일을 기준으로 해서 상하방 박스권 압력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야 될 구간은 이렇게 나옵니다. 분봉전환. 비트컴퓨터의 거래량은 어디서 터져야 됩니까? 육천사백 원 돌파. 약이죠, 약. 자, 이 구간을 돌파할 때 비트컴퓨터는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다른 구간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거래량 없죠? 사천사백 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빵! 빵! 터지죠? 두 번 연속 터지죠? 그러면은 이 비트컴퓨터는 이 자리를 돌파를 할 때, 이 자리를 돌파를 할 때 손절 물량이 나오면, 나오면 받아야 한다. 보겠습니다. 비트컴퓨터가 이렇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육천오백 원 넘어가고 다시 밑으로 쭉 떨어집니다. 단봉으로 이렇게 떨어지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손절 물량이 많이 나오는 거라 그랬죠. 바로 여러분들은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가 계속 일어나겠죠. 슈팅 올라옵니다. 매도가 나갔겠죠. 이렇게 어, 비트컴퓨터 같은 차트는 상당히 이제 보기 좋은 차트예요. 뭐 이제 흠잡을 게 사실 앞서서 그 캔들 위치 빼고는 분봉 타점에서는 상당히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격도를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결정가의 이격도를 무시 못한다. 이 말을 계속 이야기하는 게 다른 조건부가 조금 떨어진다 하더라도 야, 이 부분 괜찮다 이거죠. 왜? 손절도 우리가 타이트하게 할 수 있어요. 이격도가 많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결정가에 이격이 붙어 있으면 전고점이 명확하게 잡히는 거잖아요. 뭐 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런 게 아니라 명확하게 여기가 전고점이다. 이격도가 좁으니까 승부를 하는 거죠. 밀리면 그냥 손절 쳐버리면 되는 거고, 손절의 기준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히는 그런 이제 캔들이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다른 조건부가 낮다 하더라도 손절 각오하고 이 자리를 공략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종목, 야, 이 종목은 많이들 거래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케이엔솔 많이 만났을 겁니다. 이 안에 시장 결정가를 공부하신 회원님들이 대부분 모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케이엔솔 전고점 어디입니까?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여기입니다. 그러면은 지지와 저항은 어디입니까? 삼, 이, 일. 예, 지지와 저항은 여기입니다. 굉장히 쉽죠? 일 초 만에 전고점 찾고 이 초 만에 지지와 저항까지 여러분들은 찾을 수가 있겠죠. 능숙해진다면. 이 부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것이다. 케이엔솔 지지와 저항 크게 보겠습니다. 쭉 다시 그려보면은 이렇게 지지와 저항처럼 보이시죠? 여기가 지지와 저항 맞습니다. 이 지지와 저항만 지금 시세에서 보면 된다는 얘기죠. 분봉 전환을 해서 박스권 뭐 상하방은 쉽게 찾을 수 있었으니까. 케이엔솔의 이격도를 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 자리를 돌파할 때 반드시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 거래량이 터져야 한다. 거래량이 터졌다. 거래량이 터졌다. 그렇죠? 그 다음 내려올 때 매수, 수익 실현, 매수, 수익 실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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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실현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서 매수 끝 이렇게도 될 수 있죠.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배우신 대로 하나하나 다 맞춰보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틀릴 수가 없죠. 왜? 우린 같은 매매 기법으로 같은 종목, 같은 주가 영역대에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가 틀릴 수가 없고, 물론 각자 타이밍, 일찍 들어가신 분, 일찍 발견하신 분, 늦게 들어가신 분, 늦게 발견하신 분, 이 차이일 뿐이지 공략과, 공략에 대한 타점은, 종목과 타점은 모두 똑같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은 우리가 모두 똑같이 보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물론 이제 전고점이 애매한 구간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애매한 구간을 굳이 분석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처음에 제가 알려드렸을 때 권장사항이 있죠. 가장 간단하고 보기 쉬운 전고점부터 공략해라. 그것부터 하다 보면은 가장 좋은 전고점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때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너무 급하게 서두를 필요 없이 하나씩 보면은 자연스럽게 눈에 다 보입니다. 하기 싫은 건 안 해버리면 되죠. 누가 등 떠미는 건 아니잖아요. 눈에 보기 쉬운 거, 예쁜 녀석, 그런 종목만 타격하면 됩니다. 자, 케이엔솔은 이렇게 볼 수 있었고, 흥아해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아해운이 지금 전고점이 뭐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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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전고점을 골라보십시오. 하나, 둘, 셋 하면 어딥니까, 여러분들? 예, 전고점 당연히, 당연히 여기겠죠, 여기. 지금 오늘 흥아해운이 사천오십 원에서 밀렸습니다. 그렇죠? 사천오십 원 보면은 여기서 밀렸는데 거래량이 부족하니까 밑에 전고점은 돌파를 했어도 위에 전고점은 돌파를 못한 거예요. 이것보다 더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주가 위치를 좀 더 높게 잡은 다음에 거래량 띄우면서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사천오십 원에서 밀려버리잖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밀릴 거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그래서 덤벼들지를 않는 거예요. 사천오십 원에. 사천오십 원에 매수를 한다? 여러분들 비교해보세요. 이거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서 사천오십 원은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금액이죠. 여러분들 분명히 아실 거예요. 흥아해운 이 가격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럼 사월 팔일자, 사월 팔일자 이제 전고점을 보게 되면은 삼천칠백 원 부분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삼천칠백 원 부분에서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전환 삼천칠백 원. 야, 그럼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흥아해운. 자, 흥아해운의 단점 보겠습니다. 뭘까요? 흥아해운의 단점은 어떤 걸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단봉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요. 단봉. 단봉에서 찍고 그 다음 봉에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훅 이러되는, 이렇게 되는 이제 케이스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봉 말고 좀 한 번, 두 번 이제 치고 올라가다가 빵 때리고 조정받고 다시 움직이고 이런 패턴을 좋아하는데 이 종목은 그냥 단봉으로 때려버렸죠. 다만 이제 오버슈팅이 크게 안 나왔고 조정파까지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도록 이 위치, 이 위치를 잘 보세요. 이 위치. 이 구간 안에서 하나, 둘, 셋. 이 구간 안에서 다 비중이 들어가게 됩니다. 정비중이죠. 정비중. 완매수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이제 눈여겨봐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죠. 너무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주의할 사항도 되고 또 매수하는데 좀 좋은 상황이기도 한데 역시나 경험이 많이 필요한 그런 이제 종목인 것 같아요. 예, 단봉에 대해서 바로 그 다음에 이렇게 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지금 한 타임, 두 타임, 삼 분 이렇게 이제 쉬었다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눈여겨 보셨다가 당연히 손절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선 꽉 쥐고 있으면서 대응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 네, 이 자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하기 좋은 그런 이제 위치다 라고 이제 보겠습니다. 흥아해운. 뭐 박스권도 나눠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이니까 거래량은 이 부분에서 터져야 된다, 이렇게 예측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삼각형, 사각형을 이렇게 제외하면은 여기들 이런 게 굉장히 의미 있게 되는 거죠. 흥아해운. 항상 흥아해운은 이제 나올 때마다 공략을 하고 있는데 단골 손님입니다. 어김없이 좋은 반등이 나오고 있죠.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 동일 고무벨트. 야, 이거 뭐 만원에 뭐 있나요? 이야, 절대 못 오게 막고 있습니다. 만원대에 얼마나 큰 전고점, 얼마나 많은 그런 이제 수가 있다면은 있는지 만원에서 하, 버텨버리죠. 야, 여기는 뭐 기가 막힙니다. 만원 너희들 만원은 안 돼. 어, 너희는 아직까지 만원은 아니야. <laughs> 이런 느낌인데 오늘 깰 수도 있었겠는데 아쉽긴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전고점은 어디였을까요? 오늘 시세의 전고점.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장 결정가는 오늘 시세의 전고점을 공략합니다. 오늘 시세의 전고점은 어디일까요? 네, 선명하게 보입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동일 고무벨트 이 부분.
여기가 이렇게 전고점이 됩니다. 그럼 이 전고점을 가지고 분봉을 보면은 구천구백 원부터 구천칠백 원, 구천구백 원부터 구천칠백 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약 공략을 했다. 그러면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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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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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매도 이런 식으로 진행됐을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동일 고무벨트 같은 이런 차트들을 봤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들? 매수 물량의 피로도라고 얘기를 하죠. 매수 물량의 피로도. 타점, 좋은 타점은 주도주가 장에서 이제 빛을 발할 때, 딱 칠 퍼센트 통과하면서 십 퍼센트에 달랑말랑할 때, 브이아이를 위협할 때, 이때가 거의 주도주가 결판이 나는 시기예요. 그래서 브이아이 타점과 이십 퍼센트의 타점 이 사이 십 퍼센트 구간 나오죠. 여기가 수익을 내기 정말 좋은 구간이에요. 칠 퍼센트에서 도움닫기 들어가서 밑에서부터 올라오겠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거래가 싹 늘면서 십 퍼센트에서 빵 때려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까지 달려버려. 이 구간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등락률 구간이 우리가 수익 내기 굉장히 좋고, 이십 퍼센트부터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상한가를 가거나 아니면 박살나거든요. 상한가를 못 들어가면 박살이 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매수 피로도가 높은 이십 퍼센트 등락률 위에서는 매매를 짧게, 수익을 짧게 보고 빨리빨리 나오는 게 좋아요. 길게 보려고 하면 얻어맞습니다. 그러면 동일 고무벨트가 어, 지금 현재 지지와 저항이 구천구백 원이다. 구천구백 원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몇 퍼센트예요? 구천사백 원이 이십이 점 팔팔, 오늘 구천구백 원이 이십구 점 사일, 거의 상한가죠. 피로도, 이 누적 피로도는 무시 못합니다. 우리가 상한가를 먹으려고 뭐 귀를 쓰고 덤벼들지는 않잖아요. 딱 단타 구간. 이런 구간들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에 대한 피로도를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처음에 하실 때는 역시나 등락률, 딱 안정적인 등락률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안정적으로 매매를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이엔비, 켐트로닉스, 비트컴퓨터, 케이엔솔, 그리고 흥아해운, 동일고무벨트에 대한, 어, 각양각색의 차트들의 복귀를 해봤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